유한, 뿌직? 김할바, 으쩔? 뿌직? 대화 수준. 왜 저렇게 대화하는 거예요 대체?
왜요?
왜 저러는 거야 대체?
<laughs>
엉덩이를 얼마나 좋아하면 입으로 똥 싸?
아니, 아 짜증나.
엉덩이를 과하게 좋아해서 입으로 똥 싸네 그냥.
아니에요.
세상에는 이상한 사람들이 아직 많아. 세니님이 가끔 착각 속에 빠져 산다니까? 자꾸 착각을 해.
근데 유한 언니는 다 좋아한다고 할 것 같기도 하고.
저는 엉덩이가 좋... 개변태 하나 추가요.
<laughs> 유한 언니 왔다.
여보세요.
언니 안녕.
아이.
안녕하세요. 얌센이랑 동급의 개변태씨.
아 개변태라뇨.
언니 세니가 좋아, 나가 좋아. 언니 세니 좋아?
제니짱.
응.
여기서 세니님 좋다고 하면 제가 유한님을 어떻게 대해야 될지 지금 확실히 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laughs>
아이 둘 다 귀엽죠.
오케이, 알았어요. 오케이. 유한님 어떻게 대해야 될지 잘 알겠습니다.
너무해. 어떻게 세니랑 나랑 같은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어?
아 왜? 아니. 아니 같은 시선으로 본다가 아니었잖아.
유한님, 그런 사람이었구나. 굉장히 별로네.
저런 애랑 어떻게.
제니는 약간 시골 똥개 보는 느낌이고 바미짱은 집에서 가지고 뭐냐
응, 응. 그래.
가지고 논다고요?
인형놀이 하는 아니 가지고
인형,
가지고가
아니.
인형놀이 하는?
나왔는데?
아이 참 뭘 하시는 거예요.
인형놀이 하는? 시청자분 중에 세니 이름만 들어도 싫어하는 분이 계심. 세니 한 글자 이렇게 딱 나오면은 윽부터 하시던데.
그래서 저도 웬만하면 방송에서 세리님 말 안 해요.
아니 너무 불쌍해지잖아요 애가.
저, 응. 아니 저번에 방송 와서 하는 말이 겨드랑이 얘기임.
아유,
<laughs>
저 사람 방송 중이라 겨드랑이 얘기하지 방송 아니었으면 가슴 얘기야.
이상한 애라니까?
미친 사람이야.
막 털 얘기하고 미쳤어, 쟤.
왜 그러는 거야 대체?
쉽지 않네.
그런 느낌을 저는 유한님한테도 느끼고 있다니까요 지금. 쉽지 않네.
아우 아우 아니 어이없네.
네. 일단 저 인간이랑 유한님이랑 똑같은데?
아니요, 달라요. 제 시점에서.
텐션이 높냐 낮냐의 차이인데?
높은 게 더 싫은가 보죠.
제가 아직 덜 친한 거죠 지금?
<laughs>
아, 그저 텐션의 차이였던 거야?
텐션의 차이도 싫고, 쟤 하는 행동이 유한 언니랑 달라요, 일단.
아직 제가 좀 덜 겪은 거죠 유한님을. 근데 지금까지 만난 바로는 너무나도 얌센이랑 똑같은데?
이제 고작 2번 만났는데.
발언은 똑같죠.
<laughs> 아, 행동이 다르다.
행동이 다름. 세니는 좀 더 가잖아요. 그 말을 뱉으면 더 깊숙이 들어가잖아.
아까 엉덩이 얘기하신 거 보면 이분도 만만치 않은데요? 저는 엉덩이가 좋습니다 하는 거 보면 유한님도 멀쩡하진 않은데? 저 사람도 갈 때까지 가는 것 같은데?
아니, 세니처럼 막 털 수북수북 막 이런 소리 하진 않잖아요.
그럼 뭐 아직 제가 있으니까 그럴 수도 있죠.
안 그래요, 제 앞에서도.
이제 한 세네 번만 더 만나면 이제 그 뭐 갑자기 털 얘기 나올 수도 있고 뭐 모르는 거지 이거 뭐.
<laughs> 여긴 대체 무슨 일 하죠?
나도 모르겠어.
왜 이러는 건지 모르겠어.
내가 왜 이런 사람들이랑 이런 대화를 나눠야 되는지 모르겠어.
엉덩이가 왜 나오냐잖아요.
그니까 우리 똑같은 맘이었어 인서가. 바비님이 좋아 얌센이가 좋아 이랬는데 저는 엉덩이가 좋습니다. 이게 대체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냐고.
아니 생각해 봐요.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고르라 하면은 못 고르잖아요.
근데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하는데 엉덩이가 좋아라고 할 것 같진 않아요.
아, 난 당황스러워.
엄마 아빠가 저한테 막 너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그러는데 저는 엉덩이가 더 좋습니다 부모님 하면은 그대로 그냥 두들겨 쳐 맞죠.
아니요. 저희 부모님은 좋아하실 거예요.
그렇게 가면 제가 할 말이 없잖아요. 왜 그따구로 가세요?
<laughs>
왜 그런 쪽으로 가는 거예요 대체? 그렇게 말하면은 제가 건넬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음,
아니 뭐 좋아하실 수도 있죠.
음,
근데 저희 부모님은 아닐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그따구로 가지 마세요 유한님. 진짜로 별로예요 되게.
네.
유한님도 아직 세상에 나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엉덩이가
그만
음,
애정 표현이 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만 그만 그만.
아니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저희는 궁금하지 않으니까 그만. <laughs> 알고 싶지 않은 세상이에요. 엉덩이가 대체 어떻게 해야 애정 표현인 거예요?
약간 사투리 중에 <laughs> 아 아니 안 써요?
너 엉덩이 같아. 너 정말 엉덩이야. 와, 너 대단한 엉덩이야. 쓴다고?
안 써요?
네, 유한 언니는 그럴 수도 있는 게 어떤 분이랑 대화하는 걸 봤거든요?
<laughs>
<laughs> 대화하는 걸 봤는데
그냥 어떤 친구가 되게 잘 그린 그림을 가져와요.
네.
그러면 반응으로 "엉덩이 같다." 하면은 그 친구가 "고마워. 너도 최고의 엉덩이." 하고 가요.
<clears throat>
이상한가? 왜 정적이지?
그거 말고
최강 찾았음.
네, 뭔 대화예요 대체? 아, 혹시 제가 더빙해야 되나요 그거?
하실 수 있어요?
일단 줘봐요. 줘봐.
그냥 자료화면 띄우는 게 낫지 않아?
줘봐. 줘봐. 자료화면, 아니, 보여줘봐요. 이야, 이야.
<laughs> 아 왜요?
자, 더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한, 뿌지직, 베이비. 김알바.
<laughs>
뭐야, 베이비. 유한, 신발, 베이비. 어우, 김알바. 어쩔, 베이비. 유한, 뿌직? 김알바. 우쩔? 뿌직? 대화 수준. 왜 저렇게 대화하는 거예요, 대체?
왜요?
왜 저러는 거야, 대체?
<laughs>
엉덩이를 얼마나 좋아하면 입으로 똥 싸?
아니 아 짜증나.
엉덩이를 과하게 좋아해서 입으로 똥 싸네, 그냥.
아니에요.
세상에는 이상한 사람들이 참 많아. 유한님,
예.
리썰 하자고 했던 거요.
네.
취소해도 될까요?
저 너무 싫어요.
내가 잘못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아 왜?
막 갑자기 리썰 하다가 골드바 발견하더니 어우 엉덩이! 막 이러면 어떡해.
<laughs> 아 짜증나.
씨발 엉덩이 봤다 막 이러면 어떡해. 막 그 200원짜리 골드바 보고 와우 엉덩이! 막 이러면은 당황스러울 것 같아.
아니 그 정도는 아니라고요. 누굴 엉덩이 중독자로 만들지 마세요. 아니 미친 거 아님?
유아들이 그렇게 보여줬어요. 와 씨발 엉덩이 막 이럴 것 같아.
<laughs> 정말 빵댕이하군요.
기분 나쁘면 빵댕이고 기분 좋으면 엉덩이구나. 괴물 보면 빵댕이라고 하고 골드바 보면 엉덩이라 하겠다. 이 정도 구분은 가능하겠다 이제. 지나가다가 막 눈 없게 보면 와 빵댕이다 하면서 도망가고.
아니 짜증나.
아, 웃겨.
흥미로운 리썰 되겠는데? 쉽지 않은데? 아무튼 뭐 오늘 <laughs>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시도록 하시죠. 오늘 벌써 12시 지났네요. 자, 다들 너무 고생하시고 들어가시고 오늘 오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유튜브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끝까지 갔는데 이미 이미지는.
조용히 하세요.
<laughs>